코스피, 코스닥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주식 투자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나만의 원칙이 명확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만의 패턴이 어, 몇 개는 가지고 있어야 주식으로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 와서 낙폭 과대 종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수가 급락을 했기 때문에 낙폭 과대 종목을 당연히 봐야 됩니다. 그렇게 나만의 패턴이 몇 가지는 확실하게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고 낙폭 과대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를 보시면 지금 보린저 중심선을 돌파했습니다. 아마 이십일선을 조만간 돌파할 것 같습니다. 코스닥을 보시면 코스닥은 지금 이십일선 터치하고 있습니다. 강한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처럼 이렇게 급락을 하면 쌍바닥 만들면서 이십일선을 돌파를 시키고 결국에는 이십일선을 돌리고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이렇게 돌리고 어느 정도까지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박스권으로 본다면 대형주는 철저하게 배제시키고 중소형주, 테마주, 낙폭 과대 종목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어, 낙폭 과대 종목 몇 종목을 살펴보고 어, 앞으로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를 보시면 이렇게 적게 놓고 보시면 육만 구천 원에서 어, 이만 팔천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반토막 이상 하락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서 급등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여기 삼만 원에서 오만 삼천 원까지 한 칠, 팔십 퍼센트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낙폭 과대에다가 재료가 분명히 수반이 돼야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그런데 제약바이오는 어느 종목이나 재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HLB생명과학도 이렇게 보시면 이만 삼천 원에서 구천삼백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반토막 이상 되니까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한 팔, 구십 퍼센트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물론 낙폭 과대에 따른 급반등이고 재료가 수반이 되면 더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니아가 오늘 상한가를 쳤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만 팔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까지 한 네 토막이 됐습니다. 이렇게 네 토막이 되면은 이렇게 상한가가 나옵니다. 급반등 나올 그런 타이밍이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모델로 삼고 이런 종목을 매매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지지가 거의 한 달 가깝게 이렇게 지지가 나왔습니다. 그러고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물론 차트만 보지 말고 재료 분석도 철저히 해서 매매하시면 거의 확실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지금 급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조정받고 또다시 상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젠텍도 지금 오일선을 깨지 않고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휴마시스도 지금 이백사십일 선 돌파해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걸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이런 패턴을 찾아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 섹터 안에서도 순환매가 꼭 나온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엑세스 바이오도 지금 급하게 올라왔습니다. 어, 이런 건 scalper 영역입니다. 칼처럼 손절할 자신 없으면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나를 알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손절에 자신 있으면 추격 매수 하셔도 됩니다. 가는 놈이 더 가고 뛰는 말에 올라타라는 격언이 있는 것처럼 그거는 손절에 자신 있을 때 하는 얘기입니다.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도 지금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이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조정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씨젠도 저번 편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딱 그 패턴입니다. 재료 보유하고 있고 어, 한 달 동안 하방 경직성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을 찾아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진매트릭스도 정확하게 쌍바닥, 지금 육십일 선, 이십일 선 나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린저 상단이고 전고점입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세종메디칼도 지금은 부담스럽습니다. 맥아이씨에스도 지금 보린저 상단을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추격 매수입니다. 테라제닉텍스도 어, 오늘 거래량이 터졌는데 아마 추격 매수한 개인들 털기 위해서 살짝 조정을 줄 것 같습니다. 조정 줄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유바이오로직스가 지금 좋습니다. 오랫동안 한 달 이상 하방 경직성 보이고 이십일 선 돌파시켜 놨습니다. 이런 종목을 매매하셔야 됩니다. 굳이 추격 매수 할 필요 없습니다. 손절에 자신 없으면 이런 종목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한국 비엔씨도 우리 구독자님이 보유해서 문의를 하셨는데 지금 오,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마 더 상승할 겁니다. 이렇게 양봉 나고 이틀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분명히 순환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파마도 지금 눌러줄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보린저 상단입니다.
메드팩토도 지금은 어, 보린저 상단이고 여기 매물대입니다. 어, 추격 매수 하시면 안됩니다. 메지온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삼 일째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내려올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이런 종목은 매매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어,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보린저 상단이기 때문에 손절에 자신 없으면 그냥 올라가면 보내주고 혹시 눌러주면 이십일선 근처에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낙폭 과대 종목이기 때문에 차트로 보시면 별로 상승한 것 같지 않지만 이 장대 양봉이 십육 퍼센트입니다. 어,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워낙 낙폭이 크기 때문에 봉이 적게 보입니다. 서린바이오도 이제는 보린저 상단입니다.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혹시 눌러주면 그때 대응하고 튀어 올라가면 보내주면 됩니다. 얼마든지 밑에 있는 종목 있습니다. 제넥신도 사실상 크게 올라온 건 아니지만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아, 눌러줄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십 퍼센트면은 그 적은 수익률이 아닙니다. 이십 퍼센트 요즘 같은 장세에서 이십 퍼센트면 큰 수익입니다. 엔지켐 생명과학이 좋습니다. 이런 종목을 대응하시면 됩니다. 굳이 추격 매수해서 위험하게 불안불안할 필요 없습니다. 휴온스 글로벌도 좋습니다. 지금 한 달 이상 하방 경직성 보였습니다. 이런 종목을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어, 항상 순환매가 나오니까 어, 이런 종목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낙폭 과대에 따른 급반등이기 때문에 급반등 나오면 분명히 분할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료를 좀 면밀하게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셀리드가 오늘 많이 올랐는데 십 퍼센트까지 올랐고 지금 계속 한 사 일째 지금 올랐습니다. 어, 이렇게 적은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한 이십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어, 지금 추격 매수 하시면, 어, 물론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눌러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불확실한 구간에서 매수할 필요 없습니다. 구십 퍼센트 상승할 확률이 있어야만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오십 퍼센트라면 매매하셔서는 안 됩니다. 이수 앱지스도 지금, 어, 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선 돌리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더 조정받고 상승 나올 것 같습니다. 펩트론도 지금 이십일선을 돌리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락시킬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이런 종목도 급반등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어쩌면 세력들이 이렇게 하고 또다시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매수하고 싶으면 매수하고 싶은 자금의 오십 퍼센트만 매수하시고 이십일선 근처에서 오십 퍼센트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차트는 아주 좋습니다. 잘 만들어져 있고 세력이 관리하는 차트입니다.
나이백도 참 좋습니다. 이런 종목을 매매하셔야 됩니다. 어, 여기 보시면 거래량 급증 이틀 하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돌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종목은 거의 수익 줄 겁니다. 항상 나만의 원칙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급락장에서는 제일 많이 하락한 종목이 제일 먼저 급등이 나온다는 걸 영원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음, 항상 주식 투자할 때는 나만의 원칙이, 패턴이 명확하게 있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주말 푹 쉬시고 월요일날 뵙겠습니다.